국제클라이밍센터의 오경호입니다. 오늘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동작하면서 어, 기초 트레이닝 하는 거를 잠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어, 시간 날 때마다 매주 연습하면 자세 연습하는 데도 도움되고 트레이닝도 조, 기초적인 트레이닝도 조금 됩니다.
힘이 없으니 거기까지 가도 돼.
자,
마지막에 힘이 없으니 그게 안 돼.
일단은 두 손을 잡고 어, 어깨 넓이에서 한 칸 정도 더 넓게 잡을게요.
그게 자세는 맞는 것 같은데.
그래서 삼 점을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지금 어깨 넓이면은 넓이에 한 칸 더면은 어디, 어디죠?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
여긴데 발을 디딜 때는 그냥 막 딛는 게 아니라 발가락이 이 홀드의 중심부 인사이드 아웃사이드 변환, 변환이 될 거니까 그 중심부에 대줘야 돼요. 왜 그러면은 여기 너, 너무 가깝게 되면은 동작이 이렇게 있고, 너무 이렇게 면으로, 면으로 딛게 되면은 인사이드가 안, 아웃사이드가 틀어질 때 동작이 안 되겠죠. 그래서 항상 딛는 거는 센터, 엄지, 엄지로 체중을 실어주고, 이 면을 딛는 게 아니라 엄지 중심이 인사이드, 여기다 아웃사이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 축을 찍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중심을 딱 찍어서 앉는 동작은 어깨가 쭉 펴져 있는 상태, 펴져 있는 상태고 엉덩이는 이렇게 짜져 있는 상태가 아니라 붙어 있는 상태. 그래서 이렇게 숙이는 게 아니고 고개 들고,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을 할 때, 인사이드 체중 이동할 때는 왼쪽으로 할 때는 오른발이 밀어주면서 손은 펴져 있고, 그 다음에 허리는 들어주고, 이게 이렇게 들어준 상태에서 든다고. 다시 원위치 할 때는 당겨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원위치 할 때는 그대로 무릎에 체중 이동을 해서 넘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갈 때 마찬가지예요. 왼쪽 밀어주고 들어서 자, 자, 그, 요 라인을 좀 위까지 동작을 여러 동작을 해볼게요. 인사이드. 자,
이런 식으로
자, 그 위로 그대로 자,
이런 쪽은 빠졌는데
자,
다리 길이가 다리 길이가 이런 쪽이 엄청 빠졌어.
자, 이런 동작이고, 인사이드는, 자, 아웃사이드는 똑같아요. 딛는 거는 동작은 또, 똑같은데, 여기서 이제 방향이 오른쪽으로 갔을 때는 오른발이 틀어주면서, 이, 이렇게 돌리는 게 아니라 무릎이 이렇게 눌러주면서 허리가 들어가면서 손. 자, 원위치 할 때는 똑같이 앉으면서 오른, 왼쪽으로 나갈 때는 오른발이 밀어주면서 틀어, 동작을 틀어주는 거예요. 원위치는 그대로 하고, 자, 자,
지금 이 같이 오줌 지금 뭐
자, 체중을 일어날 때는 체중이 이 코어 중심부하고 다리 이 암벽화 엄지 찍어준 데하고 직선이 되면은 체중이 잘 실려요.
치킨에 맥주 한잔 실래요?
그래서 실어주고 들어주고 손. 손은 당기는 게 아니에요. 그냥 손은 자, 자 원위치 다시 틀고 손. 원위치 틀고 손.
처음에는 체력을 많이
원위치 틀고 자 원위치 틀고 자.
저분들 잡을 수 있게 체력을
자, 이 동작으로 해볼게요. 자, 자, 우리 우리 저기 운동 오신 분 한 분 초대를 해서
너무 현란해가지고.
한 달 내내
동작을 잠깐 아이케 해볼게요. 교육생은 아닙니다. 한번 초대를 해서 하는 거니까 아, 잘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남백화 씨, 내가 이제 찍어주는 대로.
어, 떨려라.
잠깐만요. 제 이렇게 해서 배웠을 때 배우세요. 자세는 수정하는 거니까. 인사이드 한번 인사이드 연결해 주세요. 인사이드를 한번 가볼게요. 어깨 넓이, 아니 어, 어깨 넓이에 어깨 넓이에 한 칸 더. 네, 아니요, 손을 잡는 거 잡고 발 위치, 발 위치 맞아요. 발 위치 그대로 어깨가 이렇게 당기지 말고 어깨가 뒤로 쭉 늘어, 어깨 쭉 눌리듯이 이렇게 발에 체중이 실리게. 자, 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왼발을 밀면서, 그렇죠. 자, 다시 그냥 그대로 앉으세요. 그대로, 그대로. 힘 빼고 그대로 앉으세요. 그대로. 안, 무릎만 접으면 돼요. 무릎만 접고. 그래야, 그래야 이제 팔에 그 꺾임이 덜해요. 아니, 다시 오른쪽 한번 가보세요. 그 다음에 그냥 와, 와보세요. 제가 이제. 그렇죠. 이렇게 팔이 이게 길게 저기 팔로 쉴 수 있게끔 동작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다 반대로 왼쪽 나와볼게요. 쭉 발 밀고 손. 그렇죠. 다시 그대로 그대로 힘 빼고 다시 이거 조금 빨리 해볼게요. 자, 자, 다시 앉아서 다시 원위치. 그 다음에 왼손. 지금 팔이 꺾이면 안 돼요. 더 쭉 펴고 위쪽으로 이쪽으로 더 나와요. 이쪽으로. 네, 그렇죠. 네, 다시 원위치. 무릎을 접어서 다시 체중 실고, 아니요, 여기서 보면 안 되고 나갔다 들어오세요. 나갔다. 왼발 누르면서 체중 실려, 여기 실려 있죠. 실린 상태에서 그대로 일어서는 거예요. 그렇죠. 팔이 당기는 게 아니고 무릎이 나가면서 이 팔이 접히는 거예요. 다시 원위치.
자, 힘 빼시고, 자, 이쪽으로 가볼게요. 체중 실어두고, 지금 빨리 나가는 게 아니고 체중 실어놓고 일어서요. 자, 체중을 실어놓고 그 다음에 일어서야죠. 아니요. 동작을 잠깐만요. 체중을 이렇게 들렸잖아요. 그러면 체중을 여기서 치기 전에 이렇게 가잖아요. 체중을 실어놓고 이렇게 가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거는 그냥 살짝 도와주는 거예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꽉 과도하게 안 잡아도 돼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냥 이렇게 거, 엄지 요거만 잡아줘도 그 터지지는 않거든요. 자, 오른쪽부터 다시 갈게요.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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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렇게 찍어주는 대로 그냥 잡으려고 잡으려고 하세요. 그렇죠? 여기 지금 바로, 바로 가잖아요. 지금 앉았다 들어가지 않고, 그러니까 팔이 꺾이면서 들어가잖아요. 지금. 그죠? 자, 다시 오른쪽. 지금 바로 일어서지 말고 체중을 실어놓고 일어서라 그랬잖아요.
원래 날씨야.
자, 체중을, 체중을 실어놓고 그 다음에 일어서면서 쭉 일어서세요. 그렇죠. 팔이 접히게 이런 식으로. 자, 다시 원위치 그대로 앉으면서 손 들고, 자, 다시 그거를 네 개를 해보세요. 오른쪽. 자, 다시 원위치 들어오고 앉아요. 그대로 앉으세요. 왼쪽. 다시 원위치. 자, 이쪽으로 쭉 체중 실어놓고 그 다음에 올라와서 쭉. 그렇죠. 다시 앉고 반대로 쭉 다 앉아있을 때 앉고 다시 오른발 밀면서 일어서야죠. 팔로 당기는 게 아니고 발로 일어서야 손이 잡혀. 그러니까 너무 빨리 가요. 네. 체중을 더 실어주고. 발에 체중을 실은 느낌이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이게 습관적으로 발을 정확하게 찍고 체중이 실려야지만이 발쓰기가 도움을, 도움을 알고 계셔야 돼요. 그냥 발에 신경 안 쓰고 팔로만 당기면은 발에 체중이 덜 실리게 돼 있어요. 자, 다시. 다시 갔다가 쭉 그냥 일어서는 거예요. 너무 빨리 일어서니까 체중을 실어놓고 일어서요. 네, 조금 빨랐어요. 자, 다시 왼쪽. 자, 오른쪽. 자, 다시 왼쪽. 쭉 체중 실어놓고 쭉. 네, 더 일어서야죠. 위로. 여기 혹시 팔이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듯이. 그렇죠. 그렇죠. 네. 자, 오른쪽.
그럼 뒷발은 떨어져도
이게 예민한 호흡에선 떨어지면 안 되고, 예민하지 않고 탄력으로 가는 동작에서는, 멀리 가는 동작에서는 발이 버리고 갈 때 떨어지는 거예요. 자, 자, 잡을 갈 수 있는 데 거, 그렇죠? 네, 좋아요. 다시. 자, 요거 한 번씩 더 하고 이제 아웃사이드 하는 거예요. 왼쪽.
힘 빼고, 팔에 힘 빼고. 자, 체중 실어놓고 일어서고, 다시 앉고, 체중 실어놓고 쭉 들고 일어서요. 그렇죠. 그런 식으로. 팔은 당기지 말고 뒤로 빼는 거예요. 네, 다시. 이제 아웃사이드를 한번 해볼게요. 아웃사이드는 아까 어떻게 해요? 아웃사이드는 똑같이 발의 위치를 잡아주고, 자, 이 상태에서 왼발을, 어차피 왼발을 미는 건 똑같아요. 오른쪽으로 갔을 때 왼발 밀면서 팔, 무릎을 회전을 주는 거예요. 엄지를 이렇게 쭉 풀어주고 잠궈주고 손. 아니, 네, 그렇죠. 근데 자세는 잡고, 네, 자세는 제대로 잡고, 자세는 제대로 잡고, 왼발 밀면서 틀어주고. 지금 발이 봐봐요. 여기 센터에 앉아 보니까 발이 불안하게 틀어지잖아. 여기서 틀어지죠. 그래서 엄지를 세워줘야지. 그 다음에 앉아봐요. 앉아요. 앉아서 틀어줘야지. 그대로. 허리, 허리 들어가셔야지. 허리. 네, 그 다음에 다시 원위치. 앉으셔야지. 제대로. 자, 오른발 밀면서, 오른발 밀면서 그대로 틀어주고 쭉. 다시 원위치. 자, 멀리 가볼게요. 자, 틀면서 아까랑 똑같아, 축이. 자, 네, 그렇죠. 네. 다시 원위치. 자, 자, 이거를 이제 빨리 해볼게요. 트레이닝, 트레이닝, 이게 기초고 동작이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트레이닝 하는 거는 빨리빨리 동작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손에 힘 빼고, 발이, 손에 힘 빼고, 자, 발 제대로 밀어주고, 손, 자, 빨리 올리고. 자, 다시 원위치. 다시 원위치 발을 제대로 펴주셔야죠. 자, 자, 원위치 이쪽 오른손 밀어주지 말고 동작을 해서 쭉 풀어주셔야죠. 다시 원위치 쭉, 자, 여기 이쪽,
그다음 이동해야 되니까. 그것도 들어가면 나 여기 멀리 멀리
자, 이쪽. 네, 지금 잘 갔어요. 손에 힘 빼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자, 이쪽. 발을 제대로 펴주셔야지. 이렇게 당겨야 돼요. 안 당기면 풀리면 벌써 힘들어가요. 자, 원위치. 자, 그 다음에 다시. 자, 다시, 다시 이쪽. 그렇죠. 다시 이쪽. 자, 다시 이쪽. 다시 이쪽. 다시 앉고, 다시 이쪽. 자, 여기까지만 해볼게요. 자, 해본 순간 체력적으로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그래도 방향성이
조금 힘들어요? 네. 이제 요거를 횟수를 지금 조금밖에 안 했는데 횟수를 많이 하게 되면은 이것도 트레이닝이 많이 돼. 홀드 잡는. 그래서 웜업으로 가볍게 여러 동작에서 자세 연습할 겸 해서 이런 동작을 한 번씩 하루에 올 때마다 해주면은 내가 자세가 이제 아웃으로 들어갈 때, in 동작을 할 때 팔에서 당기는 건지 아니면 자세 동작을 제대로 들어가는지 그런 거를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예.
다음에 시간 될 때마다 하세요. 네, 이상입니다. 네.